1. 다음 온열환경 지표 중 복사의 영향을 고려하지 않는 것은 유효온도. 2. 주간 피크 전력을 줄이기 위한 냉방 시스템 방식으로 가장 거리가 먼 것은 터보냉동기 방식. 3. 실내 공기 상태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실내 공기의 건구 온도가 그 공기의 노점 온도와의 차는 상대 습도가 높을수록 작아진다. 4. 열교환기에서 냉수 코일 입구 측의 공기와 물의 온도차가 16도C, 냉수 코일 출구 측의 공기와 물이 온도차가 6도씨이면 대수평균 온도차는 얼마인가? 10.2. 5. 습공기를 단열 가습하는 경우 열수 분비는 얼마인가? 0. 6. 습공기선 도상에서 알 수 없는 것은 통속. 7. 다음 중 풍량 조절 댐퍼의 설치 위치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곳은 연소에 우려가 있는 부분의 외벽 개구부. 8. 수냉식 응축기에서 냉각수 입출구 온도차가 5도씨, 냉각수량이 300 LPM인 경우 이 냉각수에서 1시간에 흡수하는 열량은 1시간당 LNG 몇 NM3를 연소한 열량과 같은가? 8.6. 9. 덕트의 분기점에서 풍량을 조절하기 위하여 설치하는 댐퍼로 가장 적절한 것은 스플릿 댐퍼. 10. 증기난방 방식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예열 시간이 길지만 열량 조절이 용이하다. 11. 공기 중에 수증기가 응축하기 시작할 때의 온도, 즉 공기가 포화 상태로 될 때의 온도를 무엇이라고 하는가? 노점 온도. 12. 다음 중 일반 사무용 건물의 난방부하 계산 결과에 가장 작은 영향을 미치는 것은 인체 부하. 13. 에어와셔 단열 가습 시 포화 효율은 어떻게 표시하는가? 2번. 14. 정방실에 35kW의 모터에 의해 구동되는 정방기가 12대 있을 때 전력에 의한 취득 열량은 얼마인가? 329. 15. 보일러의 시운전 보고서에 관한 내용으로 가장 관련이 없는 것은 입출구 공기의 습구 온도. 16. 다음 용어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유인비 전공기량에 대한 취출 공기량의 비. 17. 증기난방과 온수난방의 비교 설명으로 틀린 것은 온수난방에 비하여 증기난방은 예열 부하와 시간이 많이 소요된다. 18. 공기조화 시스템에 사용되는 댐퍼의 특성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정풍량 댐퍼 에너지 절약을 위해 결정된 유량을 선형적으로 조절하며 역류 방지 기능이 있어 비싸다. 19. 공기조화 CTAB 측정 절차 중 측정 요건으로 틀린 것은 댐퍼 말단 유닛 터미널의 궤도는 완전 밀폐되어야 한다. 20. 강제순환식 온수난방에서 개방형 팽창 탱크를 설치하려고 할 때 적당한 온수의 온도는 100도씨 미만. 21. 부피가 0.4m3인 밀폐된 용기의 압력 3메가파스칼, 온도 100도씨의 이상기체가 들어있다. 기체의 정압 비열 5kjkg, K, 정적 비열 3, kjkg K일 때 기체의 질량은 얼마인가? 1.6.
22. 온도 100도씨, 압력 200kPa의 이상기체 0.4kg이 가역 간열 과정으로 압력이 100kPa로 변화하였다면 기체가 한 일은 얼마인가? 18.8. 23. 70kPa에서 어떤 기체의 체적이 12m3이었다. 이 기체를 800kPa까지 polytropic 과정으로 압축했을 때 체적이 2m3으로 변화했다면 이 기체의 polytropic 지수는 약 얼마인가? 1.36. 24. 공기 정압 비열이 다음과 같을 때 공기 5kg을 0도씨에서 100도씨까지 일정한 압력하에서 가열하는 데 필요한 열량은 약 얼마인가? 504.6. 25. 흡수식 냉동기의 냉매의 순환 과정으로 옳은 것은 증발기, 흡수기, 재생기, 응축기. 26. 이상기체 1kg이 초기의 압력 2kPa, 부피 0.1m3를 차지하고 있다. 가역 등온 과정에 따라 부피가 0.3m3로 변화했을 때 기체가 한 일은 얼마인가? 220. 27. 증기터빈에서 질량 유량이 1.5kgs이고 열손실률이 8.5kW이다. 터빈으로 출입하는 수증기에 대하여 그림에 표시한 바와 같은 데이터가 주어진다면 터빈의 출력은 약 얼마인가? 655.7. 28. 냉동 사이클에서 응축 온도 47도씨, 증발 온도 마이너스 10도씨이면 이론적인 최대 성적 계수는 얼마인가? 4.61. 29. 압축기의 최적 효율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같은 흡입 압력, 같은 증기 과열도에서 압축비가 클수록 최적 효율은 작다. 30. 냉동장치에서 플래시 가스의 발생 원인으로 틀린 것은 응축기의 냉각수 유량이 갑자기 많아졌다. 31. 프레온 냉동장치에서 가용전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가용전의 구경은 안전밸브 최소 구경의 1/2 이하여야 한다. 32. 흡수식 냉동기에 사용되는 흡수제의 구비 조건으로 틀린 것은 냉매와 비등 온도 차이가 작을 것. 33. Clearance pocket이 설치된 압축기에서 clearance가 커질 경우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피스톤의 최적 배출량이 감소한다. 34. 이상기체 1kg을 일정 최적하에 20도씨로부터 100도씨로 가열하는데 836kJ의 열량이 소요되었다면 정압 비열은 약 얼마인가? 14.6. 35. 20도씨의 물로부터 0도씨의 얼음을 매시간당 90kg을 만드는 냉동기의 냉동 능력은 얼마인가? 10.5. 36. 2차 유체로 사용되는 brine의 구비 조건으로 틀린 것은 열전달률이 작을 것. 37. 카르노 사이클로 작동되는 기관의 실린더 내에서 1kg의 공기가 온도 120도씨에서 열량 40kJ를 받아 등온 팽창한다면 엔트로피의 변화는 약 얼마인가? 0.102. 38.
표준냉동 사이클의 단열 교축 과정에서 입고 상태와 출구 상태의 엔탈피는 어떻게 되는가? 같다. 39. 온도식 자동 팽창 밸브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증발기 내 압력을 일정하게 유지하도록 냉매 유량을 조절한다. 40. 다음 중 검사 질량의 가역 열전달 과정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열전달량은 와 같다. 41. 고압가스 안전관리법령에 따라 안의 내용으로 옳은 것은 기역 2분의 1 이상, 니은 2분의 1 미만. 42. 기계설비 법령에 따라 기계설비 발전 기본계획은 몇 년마다 수립 시행하여야 하는가? 5. 43. 기계설비 법령에 따라 기계설비 유지관리 교육에 관한 업무를 위탁받아 시행하는 기관은 대한기계설비건설협회. 44. 고압가스 안전관리법령에서 규정하는 냉동기 제조 등록을 해야 하는 냉동기의 기준은 얼마인가? 냉동능력 3톤 이상인 냉동기. 45. 다음 중 고압가스 안전관리법령에 따라 500만원 이하의 벌금 기준에 해당하는 경우는 기역, 니은. 46. 전류의 측정 범위를 확대하기 위하여 사용되는 것은 분류기. 47. 절연저항 측정 시 가장 적당한 방법은 메거에 의한 방법. 48. 저항 100옴의 전열기의 파이프에 의해 전류를 흘렀을 때 소비되는 전력은 몇 W인가? 2500. 49. 유도전동기에서 슬립이 0이라고 하는 것은 유도전동기가 동기속도로 회전한다는 것이다. 50. 논리식 중 동일한 값을 나타내지 않는 것은 3번. 51. 이는 아임신트인 정현파 교류가 있다. 이 전류보다 90도 앞선 전류를 표시하는 식은 아임카스트. 52. I는 I'm1 신트 플러스 I'm2 신이 WT 플러스 세타의 실효값은 2번. 53. 그림과 같은 브리지 정류회로는 어느 점에 교류 입력을 연결하여야 하는가? BD점. 54. 추종 제어에 속하지 않는 제어량은 유량. 55. 직류 교류 양용의 만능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전동기는 직권정류자 전동기. 56. 배율기의 저항이 50kΩ, 전압계의 내부 저항이 25kΩ이다. 전압계가 100V를 지시하였을 때 측정한 전압은 300. 57. 아래 그림의 논리회로와 같은 진리값을 낸드 소자만으로 구성하여 나타내려면 낸드 소자는 최소 몇 개가 필요한가? 2. 58. 교환 제어계에 속하지 않는 신호로서 외부에서 제어량이 그 값에 맞도록 제어계에 주어지는 신호를 무엇이라 하는가? 목표값. 59. 그림과 같은 전자릴레이 회로는 어떤 게이트 회로인가? NOT. 60. 제어량에 따른 분류 중 프로세스 제어에 속하지 않는 것은 속도. 61.
급수배관 시공 시 수격작용의 방지 대책으로 틀린 것은 플래시 밸브 또는 급속 개폐식 수전을 사용한다. 62. 다음 중 사용 압력이 가장 높은 동관은 K관. 63. 공조설비 중 덕트 설계 시 주의사항으로 틀린 것은 덕트의 경로는 가능한 최장거리로 할 것. 64. 가스배관 시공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건물 내 배관은 안전을 고려 벽, 바닥 등에 매설하여 시공한다. 65. 증기배관 중 냉각 레그에 관한 내용으로 옳은 것은 완전한 응축수를 회수하기 위함이다. 66. 보온재의 구비 조건으로 틀린 것은 재질 자체의 모세관 현상이 커야 한다. 67. 신축 이음쇠의 종류에 해당하지 않는 것은 플랜지형. 68. 고압 증기관에서 권장하는 유속 기준으로 가장 적합한 것은 30에서 50m 매초. 69. 증기난방의 환수 방법 중 증기의 순환이 가장 빠르며 방열기의 설치 위치에 제한을 받지 않고 대규모 난방에 주로 채택되는 방식은 진공환 수식 증기 난방법. 70. 온수 난방 배관 시 유의사항으로 틀린 것은 보일러에서 팽창 탱크에 이르는 팽창관에는 밸브를 2개 이상 부착한다. 71. 강관에서 호칭관경의 연결로 틀린 것은 1번. 72. 펌프 주위 배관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흡입관의 수평 배관은 펌프를 향해 1/50 1/100의 올림 구배를 준다. 73. 중고압가스 배관의 유량을 구하는 계산식으로 옳은 것은 3번. 74. 보온재의 열전도율이 작아지는 조건으로 틀린 것은 재료의 밀도가 클수록. 75. 다음 중 증기사용 간접가열식 온수 공급 탱크의 가열관으로 가장 적절한 관은 동관. 76. 펌프의 양수량이 60m3민이고 전양정이 20m일 때 volute 펌프로 구동할 경우 필요한 동력은 얼마인가? 326.7. 77. 다음 중 주철관 이음에 해당되는 것은 타이튼 이음. 78. 전기가 정전되어도 계속하여 급수를 할 수 있으며 급수오염 가능성이 적은 급수 방식은 79. 도사가스의 공급 설비 중 가스홀더의 종류가 아닌 것은 중수식. 80. 강관의 두께를 선정할 때 기준이 되는 것은 스케줄 번호.